아우디 S4입니다. 실질적으로 처음 보는데 너무 이쁘네요. 앞쪽 블랙 그릴이 우선은 눈을 사로잡습니다. 가장자리를 블랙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눈에 띄는 디자인이고요. 휠은 레드 캘리퍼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. 성능 또한 좋겠죠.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크롬 느낌을 살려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듬뿍 주고요. 사이드에 이런 몰딩을 붙여서 더 강렬한 느낌을 살렸습니다. S4는 실질적으로 보시기에는 어려움이 많으실 건데 감사하게도 출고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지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S4 요 마크가 하나의 느낌을 확 주죠. 실내는 고객님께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해 주셨는데, 자, 진짜 너무 이쁘죠? 퀄팅 느낌의 차량 느낌도 물씬 나고 요 라이트 느낌도 실제적으로 보면 눈에 확 사로잡습니다. 레드 스티치는 지금 평소에 보시는 것과 조금 더 섬세하고 여기 안에는 카본으로 마감을 했고 이 시트 자체가 스포츠 시트라서 정말 이쁩니다.